자, 여러분들 120번 문제 봅시다. 자, 다음 중 루트 15 플러스 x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x의 값이 아닌 거야. 그지? 그럼 여러분들 루트에 루트가 씌워졌는데 결과가 자연수가 되래. 그럼 여기 15 플러스 x가 무슨 수가 돼야 되니? 그지? 제곱수가 돼야 되지? 제곱수. 그지? 제곱수. 근데 15보다 큰 제곱수지. 그지? 그럼 여러분들 15보다 큰 제곱수 뭐 있어요? 자, x 여기 이거 객관식 문제니까 x에 하나하나 넣어봅시다. 자, 1번. 그지? 1번 x가 1이면 자연수 되나요? 제곱수 되나요? 그러니까? 자, x 여기다 1 넣어보세요. 1 넣으면 얼마예요? 15에서 1 더하니까 16. 16은 4의 제곱이니까 제곱하고 루트 없어지니까 4 되네. 그죠? 오케이. 자연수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x가 이제 10. 10이면 뭐야? 15 더하기 10 하니까 25. 25는 5의 제곱이니까 5로 나오죠? 이것도 되는구나. 이게 제곱수가 되잖아. 그지? 16, 4, 4, 4, 16, 25, 5, 25 제곱수잖아. 그 다음에 3번 x가 21. X가 21이면 15하고 21 더하면 얼마야? 36이지, 36. 그지? 그러면 36도 제곱수 되죠? 6으로 나오죠? 제곱수 돼. 그죠? 오케이. 그 다음에 3번, 아니 4번. 34. 그럼 얘가 34잖아. 그럼 15 더하기 34 하면 얼마야? 34 더하면, 그지? 49지, 49. 49도 77에 49니까 7로 나오죠. 아, 그러니까 얘도 제곱수 되네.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그럼 5번이 답이겠죠? 자, 48. 그러면 15 더하기 48 하면 얼마야? 15 더하기 48 하면 암산됩니까? 48 하면 63이죠. 근데 여러분들 63은 제곱수야 아니야? 제곱수가 아니죠, 여러분들. 그지? 그러니까 루트를 벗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어요. 이해하겠죠, 여러분들? 좋아요.